네, 안녕하세요, 푸딩입니다. 이런 경기는 확실히 저도 좋다는 생각으로 한번 싸워봐야 됩니다. 제가 언제 이런 유저들과 한번 만나보겠습니까?
I'm shaking here.
자, 애들 하고 있고요. 요즘 웬만하면 애들 경기를 안 꺼내려고 했는데 이거는 약간 좀 특별한 경기가 될 것 같아서 꺼냈습니다. 가일하고 싸우고요. 마스터 가일입니다. 아, 이게 아비게일 했으면 좀 더 상당히 편했을 텐데. 자, 와, 조심해야 돼요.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조심조심 다가가는 게 상책입니다. 지금 서머 각이 딱 나오죠. 그래서 서머 각이 보이면은 안 되기 때문에 되게 조심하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지금 게이지가 하나 있나? 없네요. 게이지를 얼른 채웁시다. 자당 가드를 하고요. 이것도 가드 해야 돼요. 오케이. 자, 갑시다. 빠지고요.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데 어퍼 쓸 준비를, 아, 아니다. 어퍼 쓸 준비 지났죠. 자, 일단 2, 3 상태되고 이건 제가 막아야 돼요. Reversal로 들어왔네요. 지금 게이지가 2개 반이고요. 이 정도면 됩니다. 가일이 먼저 접근은 잘 안 할 겁니다. 소닉 붐. 한 번 더. 노멀로 날려주세요. 가일님. 아, 이거 아닌데. 이건 제가 되게 잘못했어요. 자, 이거 어퍼 그냥 하나 날려주고요. 아, 트리거 키면 제가 좀 위험합니다. 아, 큰일이다. 25초. 이건 제가 좀 도박수를 좀 써야겠는데요. 잠깐, 중거리. 아, 저렇게 또 빼면 안 됩니다. 15초, 10초. 10초 만에 끝내야 되는데 게이지 좀 그냥 뭐 끝낼까? 예, 안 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1라운드 가일한테 먼저 주고요. 아, 되게 긴장되는 상황입니다. 일단 이게 이길 수 있을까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제가 버틸 수 있을까가 문제예요. 아, 서먼데. 어퍼. 하나, 둘, 참아요. 살짝 가서 강발. 빵, 빠지고. 어퍼, 살짝 뒤로 빠지고 다시 한번 강발입니다. 가뎀을 정말 조금씩 누적시킨다는 느낌으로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. 잡고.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Reversal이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reversal이 없어갖고요. 지금 뒤로 못 빠져나가고 있어요. 강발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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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자, 이제 장풍고문 가다입니다. 장풍고문 가다입니다. 조금 더, 아니야, 조금 더, 조금 더, 좀 더, 좀 더 가까이, 좀 더 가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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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가까이.
사당, 꽝. 가지고 어퍼, 하나, 둘, 어퍼. 자, 끝내요. 25초. 시간 괜찮아요, 아직까지. 어퍼예요, 이거. 하나, 둘, 서머만 하면 된다. 아! 아, 잡기 데미지 한번 살짝 안타까웠죠. 네, 이렇게 해서 일단 두 번은 졌습니다. 그 리벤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만은 리벤지를 받아주시면 thank you고, 안 받아주시면 뭐 어쩔 수 없고요. 조금 좀 신중하게 싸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특히 이제 고계급하고 만나면 만날수록 이제 그 자기 행동의 리스크를 덜 물고 싸워야지, 뭔가 좀 되겠죠. 리벤지를 받아주시면 좋겠는데. 가죠! 갑시다! 가일님! 아, 다음에 뵙겠습니다. 네, 안타깝습니다. 약간 한 라운드라도 좀 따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, 네, 그 2라운드 내리지고 말았습니다. 네, 가일, 마스터 가일과 싸운 에드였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뵙죠.